대전 코스트코 도착해서 하차 준비 중입니다. 다행히 앞에 공간이 조금 넓어서 길이까지 한번 해서 창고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양쪽에서 지게차가 띄워주네요. 생수 물건 좋은데요? 래핑도 탄탄하고 짐도 안정적이고 출렁이지 않을까 고민했었는데 그런 것도 없고 생수 물건 좋습니다. 하차 마치고 부산 가는 걸 실로 갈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친절하시네. 젊으신 분들이고. 영상 또 올릴게요. 끝.